예예.
제 김고아가 나왔나요?
Hi요.
안녕하세요.
예?
됐다.
아닌가요?
로비에 있는 그거 보셨어요? 포스터?
로비에 있는 거요?
네, 저희 선물 준비했는데.
어? 제 건가요?
같이 보러 가실래요?
제 건가? 제 거예요?
네.
로비 와보세요, 로비.
나도?
보리님 일단 출발해. 지금 잠깐 로비로 와, 로비.
로비로 어떻게 가? 어떻게 가?
스폰 눌러.
스폰, 스폰.
어디?
퍼드야 어딨어?
어디요? 퍼드님 어디?
갈까요? 어디더라? 잠시만요. 좌표 좀 볼게요.
좌표를 본다니 운영자도 별 수
오케이, 가자.
어어?
없구만. 가자.
헤헤.
저희가 또 스트리머 서버잖아요.
네.
응.
그래서 좀 약간 Easter egg 같은 약간 저런, 저 위에 보이죠? 저 조디악 같은.
냥냥.
어.
저런 게 좀 추가되고 있어서
응.
놀라지 마세요.
네.
네.
응. 우와!
우와!
아니, 퍼드님!
멋있죠, 이거?
부럽다.
잘 만들었죠?
역시.
나도 해줘, 나도 해줘.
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부럽다.
너무 좋아요.
<laughs>
아, 퍼드님, 감사합니다, 진짜.
재밌는 스토리 있으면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어요.
아, 너무, 와, 망키도 있어, 옆에.
와.
와.
와, 망키!
저 사진 찍어주세요, 사진 찍어주세요, 저. 와.
사진, 사진!
<laughs> 보야, 내가 찍어줘.
사진, 사진!
이제 캡처, 캡처.
깜짝이야.
어.
아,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
<laughs> 좋아하시네, 많이.
<laughs> 역시 우리 손오공님.
아, 너무 좋아. 나 손오공이야. 나 히든 직업이야.
역시 손오공. 우리 손오공.
저 가볼게요.
손오공이야.
감사합니다. 야, 서버 잘 지킬게요. 제가 손오공으로서. 너무 멋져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그린마을의 수호자답습니다.
아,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 아, 나 이거 좌표 찍어놔야겠다. 네. 네, 벽화.
<laughs>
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모카님도 할 수 있어.
예, 저
모카님도 모험 열심히 하다 보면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나 혼자 해낸 거야. 나 길드 없이. 야, 모카님도 할 수 있어.
길드 없이 마을의 수호자 손오공, 근두운, 망키!
할 수 있어. <laughs> 어디서 캉 어딨어. 씨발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.
<laughs>
아, 너무 좋아. 아, 잠깐. 아, 죄송해요. 근데 보리님, 이거 쓸데없는, 이거 족밥단이 혹시 어디죠?
아, 조밥단이요?
예.
잠깐만요.
아, 죄송해요. 저 때문에.
거기 그린에 다시 가면 있어요.
아, 예, 예.
예, 예.